자, 십구 쪽입니다. 계산 원리, 분수 나누기 분수를 곱셈으로 바꾸는 계산 원리가 나오기 때문에 잘 봐야 됩니다. 자, 우리 아까 물 오분의 사 리터가 통의 삼분의 이를 채웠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한 통이 있는데 한 통을 삼 등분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삼 등분 해가지고 그거 중에 삼분의 이만큼을 채웠잖아요. 아까 오분의 사 리터가 통의 삼분의 이만큼을 채웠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지금 이렇게 나타낸 상황입니다. 다시 보세요. 한 통에 삼분의 이를 채운 물의 양이 얼마였냐면 오분의 사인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요. 자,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 두 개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통에 삼분의 일을 채우려면 삼분의 일을 채우려면 얼마인가? 우리 기준인 단위 분수를 이제 구해보겠다 해가지고 나누기 이를 했습니다. 반 자르면 되죠. 자, 오분의 사를 반 잘랐습니다. 우리 계속 배웠던 거 오분의 사 나누기 이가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된다. 그럼 약분해가지고 오분의 이가 될 건데요. 그림으로 나타내면 오분의 사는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이렇게 해서 오분의 사잖아. 반으로 나눴으니까 이렇게 나눌 수 있죠. 몇 개예요? 오분의 일이 두 개니까 오분의 이네요. 자, 그림으로 나타내니까 통의 삼분의 이를 채운 오분의 사를 보고 그러면 삼분의 일만큼은 얼만데 반으로 나눴더니만 그러면 삼분의 일만큼은 오분의 이야 라는 걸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분의 이, 오분의 이 됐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난 오분의 사를 나누기 이를 하면 자, 지금 보겠습니다. 나누기 이가 뭘로 바뀌었다? 나누기 이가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것과 같구나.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이거 뒤집어라고 하는 게 이거나 이거나 결국 겨, 같은 결과가 된다. 이런 그림들을 보니까 같은 결과가 된다. 그래서 뒤집으라는 거예요. 선생님 왜 뒤집는데요? 하는 거는 어, 이런 그림을 그려보니까 결국은 같거든 해서 그래서 우리가 편하려고 뒤집는 거야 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약분할 게 보이네요. 이 일은 이, 이 이는 사 해가지고 오 일은 오, 이 곱하기 일은 일 해서 아까 그림 그린 거랑 똑같이 오분의 이가 나왔습니다. 다시 보세요. 한 통에 삼분의 일을 오분의 사만큼이 채웠습니다. 그렇죠? 오분의 사가 채웠고요. 그래서 삼분의 이. 그래서 단위인, 한 단위인 이 한 칸을 하려고 나누기 이를 해봤더니만 한 칸은 오분의 이. 그래서 두 칸은 오분의 사였다 하는 거를 그림으로 나타내서 자, 나누기 이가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된 것과 똑같다 하는 걸 여기서 다시 한번 증명을 했고요. 그럼 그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통을 가득 채울 수 있느냐? 아까 이만큼이 오분의 사였잖아요. 오분의 사 리터였으니까. 그럼 한 통 가득 채우려면 얼마나 해야 되냐? 자, 삼분의 일만큼은 아까 오분의 이 리터였다 하는 걸 봤죠? 그럼 여기도 오분의 이 리터 채울 수 있고 여기도 오분의 이 리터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오분의 이 리터가 결국 세 개가 됩니다. 오분의 이 리터가 세 개가 됩니다. 이거 계산해 볼까요? 먼저 우리 그동안 배운 걸로 분모 그대로 두고 이 곱하기 삼 하면 얼마입니까? 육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오분의 육은 일과 오분의 일입니다. 맞습니까? 일과 오분의 일이 나와야 돼요. 자, 오분의 이, 오분의 사 더했고 사에다가 이를 더하니까 육이잖아요. 그쵸? 오분의 육이라서 일과 오분의 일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거 다시 계산해 볼게요. 아까 오분의 사를 반으로 이제 나누기 이 했어요. 위에서 한 이식 있죠? 위에서 한 식이 왔고요. 이걸 지금 몇 개 할 거다? 오분의 사를 반 한 개, 이게 몇 개가 있다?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풀어서 쓴 겁니다. 이 한 칸, 지금 색칠한 한 칸을 구하는 식이었고, 그래서 한 칸을 구했으니까 한 칸을 세 번 해야 돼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처럼 똑같이 약분해서 이, 일은 이, 이는 사 해가지고 오분의 이 곱하기 삼 해서 오분의 육 해서 일과 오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근데 갑자기 다음 문제에서 보니까 오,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일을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 할 수 있나요? 라고 했네요. 이게 무슨 말인지 보겠습니다. 아까 오분의 사 나누기 삼분의 이를, 그쵸? 지금 보니까 오분의 사를 오분의 사를 나누기 이 했는데 그거 그냥 이분의 일로 했었어요. 그쵸? 그 한 칸이 총 세 개가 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지금 이 문제에서 했었는데 지금 잘 보세요. 여기 오분의 사 그대로 있죠? 그럼 이거 한번 합쳐볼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하면 얼마예요? 이분의 삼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과 똑같다는 뜻입니다. 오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삼, 그쵸? 똑같은 모양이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 오분의 사 앞에 이 부분은 똑같아요. 그쵸? 근데 여기 나누기가 곱하기가 다르고 뒤에 모양은 숫자는 같은데 뭔가 좀 이상하죠? 자, 그럼 잘 봐봐. 우리 그동안 나누기 이가 곱하기 이분의 일로 뒤집혔잖아요. 이건 무슨 말이냐? 나누기 삼분의 이가 곱하기로 하면 위아래가 뒤집힙니다. 똑같이. 아까 이가 이분의 일로 갔었죠. 이 가고 밑에 깔려있던 삼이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곱하기 이분의 삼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그림을 보면, 자, 이거를 나눴어. 나눈 칸이 그래서 세 개가 있어야 돼 라고 나눗셈의 원리를 그림으로 설명을 했고, 그림에서 이렇게 구해보니까 결론은 무엇이냐, 이거는 따라 써보세요. 분수 나누기 분수를 분수 곱셈으로 바꾸려면 분수 나누기 분수가 뭘로 바꾼다고요?
분수. 그 다음에 나누기 분수는 곱하기 뒤집힙니다. 원래 분수분의 일이 돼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자연수였으면 자연수분의 일이라고 선생님이 썼을 거예요. 근데 분수분의 일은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세모분의 별이었으면 곱하기 별분의 세모로 뒤집힌다 하는 거를 정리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막 예를 들어가지고 삼분의 이 나누기 사분의 삼이었다 하면 앞에 수는 그대로 씁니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나누기 사분의 삼은 곱하기로 바뀌면서 위아래가 어떻게 된다? 역전이 됩니다. 바뀐다. 이걸 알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꾸면 나누기 뒤에 나오는 숫자는 무조건 무조건 뒤집히는 모양이 되는 겁니다. 우리 나누기 이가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됐잖아요. 나누 이는 사실 일분의 이잖아. 이게 뒤집혀가지고 이분의 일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분수 나누기 분수를 한다. 그럼 나누기 뒤에 분수를 어떻게 한다? 뒤집어라 하는 거를 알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 너무 같은 색깔을 많이 써가지고 색깔 정리를 할게요. 자, 곱셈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칠분의 이 그대로 씁니다. 그 다음에 나누기 삼분의 일 나오죠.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뒤집으세요. 그럼 곱하기로 하면서 뒤집습니다. 일분의 삼입니다. 일분의 삼. 그러면 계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칠, 일은 칠, 이, 삼은 육. 답은 칠분의 육. 이렇게 그냥 구하면 됩니다. 뒤집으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구분의 팔 그대로 써주시고요. 어우, 정신없겠다. 미안. 그 다음에 나누기 칠분의 사 어떻게 한다고요? 곱하기, 곱하기로 바꾸고 칠분의 사였죠. 뒤집으세요. 사분의 칠로 뒤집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약분할 거 약분하는 거죠. 사, 일은 사, 사, 이, 팔 해서 구분의 이, 칠에 십사. 자, 대분수로 정리하면 얼마입니까? 일과 구분의 오구나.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육분의 오 나누기 팔분의 삼. 육분의 오 그대로 쓰세요. 그 다음 나누기 팔분의 삼이 어떻게 된다고요? 곱하기 뒤집힙니다. 삼분의 팔. 뒤집히는 이유는 위에서 계속 그림을 그려가지고 알아봤더니만 아, 이렇게 계산하는 거랑 결국 같은 의미구나 해서 뒤집는 겁니다. 외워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약분되는 거 찾아보니까 이거 이, 삼은 육, 이, 사, 팔 약분 되겠네요. 자, 삼, 삼은 구, 오, 사, 이십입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나타내면 됩니까? 이와 구분의 이 맞습니까? 답은 이와 구분의 이고요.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자, 삼분의 이는 그대로 두시고 나 뒤에 나오는 나누기 구분의 오가 어떻게 된다? 곱하기로 하면서 구분의 오가 오분의 구로 그냥 뒤집히면 됩니다. 자, 약분할게요. 이거는 약분 안 되고 여기 되네요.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되죠? 일 곱하기 오는 얼마입니까? 오. 그 다음에 이, 삼은 육입니다. 오분의 육이니까 얼마? 답은 일과 오분의 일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일, 이 교시에 걸쳐가지고 배운 내용이 조금 헷갈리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사실 똑같습니다. 식은 분수든 어쨌든 그냥 똑같이 그냥 나눗셈식 세워주면 되고, 계산을 할 때는 나누기 머시기는 곱하기 머시기 분의 일로 이렇게 뒤집혀 버린다 하는 것만 생각을 하면 되고, 우리가 그동안 이가 뒤집혔을 때 이분의 일이 되는 건 쉬웠는데 나누기 삼분의 이가 있으면, 그쵸? 그냥 우리 나누기 이였으면 그냥 곱하기 이분의 일로 쉽게 뒤집었잖아요. 나누기 삼분의 이다. 어? 어떻게 해요? 똑같습니다. 곱하기 하고 그냥 위아래만 바꿔서 뒤집어 주면 됩니다. 그냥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꿀 때는 나눗셈 뒤에 숫자를 뒤집는다. 오늘 일, 이 교시의 가장 핵심 내용입니다. 이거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고 지금부터 수학 익힘책 풀도록 하겠습니다.